지금부터 Keysight의 새로운 미드레인지 벡터 signal generator N5186A signal generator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장비는 최대 주파수 8.5기가까지 발생을 할 수가 있으며 기존 사이즈에서 최대 4채널까지 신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채널마다 대역폭이 1기가 bandwidth까지 지원되므로 더 넓은 신호 발생에 굉장히 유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 데모 시연으로는 업계 최초로 이 장비에 내장된 Embedded Reflectometer, 즉 내장형 반사계를 이용하여 signal generator로부터 DUT까지 연결되는 픽스처 부분, 즉 path에 대한 loss 보상을 Embedded Reflectometer로 할 수 있는 부분과 실제 DUT가 연결된 상황에서 DUT로부터 반사되는 신호에 대해서 reflectometer가 반사되는 양을 detect해서 magnitude error와 phase error를 계산해서 보상해 줌으로 인해서 실제 시그널의 quality를 더 향상시킬 수 있는 부분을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장비를 보시면 시연에 관련해서 설정하는 부분은 RF output 블록을 눌러서 Correction and De-embedding이라고 하는 파라미터로 가게 되면 signal generator 부분 옆에 Add Fixture를 통해서 픽스처에 대한 부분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 Characterize를 눌러서 현재 연결된 픽스처에 대해서 어떤 주파수부터 어떤 주파수까지 어떤 레벨로 몇 개의 포인트를 이용해서 S 파라미터 측정을 할 것인지 설정한 다음에 Run Measurement를 누르게 되면 이와 같이 Run Measurement가 이루어진 다음에 자동적으로 S2P 파일이 생성이 됩니다. 이 S2P 파일을 조금 있다가 Correction On을 시키게 되면 픽스처에 대한 path에 대한 correction이 loss 보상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DUT 부분에 대해서 Add from Measurement를 누르게 되면 DUT 단에서 반사되는 신호 구간인 start, stop, 레벨, 포인트를 설정한 다음에 Run Measurement를 누르게 되면 마찬가지로 Correction De-embedding의 DUT 부분에 S1P 파일이 자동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픽스처에 대해서 특성화한 S2P 파일을 correction을 하게 되고, 그리고 DUT에서 측정한 reflection 신호를 measure한 S1P 파일도 correction을 했을 때 실제 결과가 어떻게 보상이 되고 correction이 되는지를 스펙트럼 화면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펙트럼 화면에서 보시면 correction 하기 전에 출력 파워가 마이너스 8.4dBm 정도가 읽혀지고 있고, EVM은 마이너스 30dB 정도 읽혀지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correction을 reflectometer로 측정한 fixture와 DUT의 성분을 correction을 시키게 되면 픽스처, 즉 path에 대한 loss가 보상이 되어서 출력 파워가 마이너스 7.3dBm으로 올라간 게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 EVM도 마이너스 30에서 마이너스 35dB로 더 향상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Keysight에서 새로 출시된 미드레인지 벡터 시그널 generator N5186A의 업계 최초로 채택이 된 Embedded Reflectometer를 이용한 픽스처 특성화와 DUT에서 반사되는 reflection에 대한 보상에 대한 데모 시연을 보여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